급식이, 제수스, 발베르데, 쿤테, 고메, 조고메즈, 아다마 트라오레. 여러분들 예상이 굉장히 잘 맞았네요. EPL 프라임 선수 바로 갑니다. 아, 야, 여기서 카바니가 나온다고? 어? 서버 한정 있다. 욕 갑니다. 서버 한정 promo 갑니다. 인품 다 쓰레기잖아. 아닐 거예요. 원래 2,000원짜리가 제일 비싼데 역시 확률 보세요. 여러분들 확률 보세요. 야, 워크아웃이 타디치에다 일리시치. 오, 워크아웃. 하하. 디투님 안녕하세요. 이게 잘 안 나옵니다 원래 여러분들. Promo 한 장 안 나오나? 몰래온 손님 만원 게이드. 오, 워크아웃 3번 좋습니다. 품멜스. 아다마 같은 거라도 먹고 싶네. 오, 연속. 아, 뮬러. 여러분들 이거 보시고 확률이 개똥이니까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워크아웃이 근데 잘 나와. 근데 뭐가 안 나와서 문제지. 베라티라니. 베라티라니. 자, 푸골팩 갑니다. 야, 프리즈 하나 못 보는 건가 설마? 제발 EA야. EA야 이러지마. 와, 쉽지 않습니다. 역시. 뭐라도 좀 나와봐. 설마 맨디? 아. 데헤아가 나와버리네.
워크아웃이 또 떴네? 피온에 비하면 해자는 맞아. 확실히. 와, 워크아웃은 잘 뜨는데 좋은 게 없습니다, 여러분. 아, 10,000원 감사합니다. 또 워크아웃인데. 이야, 워크아웃은 잘 나옵니다. 하지만 내가 원하는 아이들이 아니다. 오, 환단우에다가 이걸 같이 나온다고? 진짜로? 팔고 나왔니? 아, 축하드립니다. 와, 진짜 뭐가 안 나오는구나. 15만 코인? 15만 코인이라. 그 정도면 뭐 나쁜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. 플리식 15만 코인 정도면. 사람이 아닌 것들도 나와가지고, 선수가 아닌 것들. 에이, 이게 뭐야, 이게. 포케라니. 지금 뭐 저런 거 필요가 없으니까. 그죠? 안 나옵니다. 야. <laughs> 얘야, 그만 재. 뭐 하나만 주고 그냥 골키퍼라도. 열심히 지금 이 시간에 지금 한국에서 77명이나 보고 있는데 뭐라도 좀 주면 어떠냐? 어차피 그 애들 다 현질 해가지고 돈도 많이 벌었을 텐데 나도 하나 좀 넣어주라. 좋은 걸로. 그냥 얼음 얼린 걸로 하나 줘. 안 좋아도 되니까.